보증금을 못 받을까 봐 걱정인 사람들이 실제로 많죠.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 어, 그 특히 이제 임대인하고 계약 해지를 하게 되면 보증금 회수가 아주 중요하게 되는데요.
네.
어, 임대인이 고의로 연락을 안 받는 경우도 있고요. 또 임대인이 계약 그 해지를 하는데 원상회복 조건이나 계약 해지 조건을 너무 무리하게 부당하게 이렇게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임차인들은 아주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실 안 준다고 하는데 되게 받아낼 방법이 딱히 많이 없을 것 같아요.
방법은 임차인들이 사실은 이제 법률적인 지식이나 이런 게 많이 부족하신데요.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이 있고요. 또 이제 법적 집행이 있고 내용증명이나 이런 뭐 진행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적절히 활용을 하신다면 또 임대인도 또 적당히 또 협의를 해서 보증금을 회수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또 그 변제 뭐 순위 막 이런 것도 있잖아요.
예, 그거는 이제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에 소액 임차인을 보호하는 제도입니다. 그게 우선 변제가 있고 최우선 변제가 있습니다.
네.
최우선 변제는 소액 임차인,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에 해당이 되시면서 최우선적으로 보증금을 그 반환해주는 제도입니다. 만약에 임차인이 대항력을 가지고 조금 어려운 부분인데 제가 조금 그 길게 <laughs> 설명을 좀 자세히
이게 부동산 얘기가 나오니까 예, 바로 지금 너무 어려워졌어요.
예.
일단 용어부터 대항력이 뭐예요?
아, 대항력은 예, 어려우실 텐데 사실 말 그대로 대항력은 제삼자에게 버틸 수 있는 힘입니다.
대항력이. 네.
버틸 수 있는 힘이고 어, 대항력이 있으면 보증금을 회수하기 전에 나갈 필요가 없는 겁니다. 대항력이 어떻게 발생이 되냐면 상가 같은 경우는 사업자 등록하고 실제 영업행위가 있어야 됩니다.
네. 네.
예, 점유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대항력이 생기고요. 근데 대항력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 내가 상가를 임차했을 때 순위가 중요합니다.
네.
경매를 집행한 그분보다 뒤에 후순위에 있는 임차인 같은 경우는 보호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경우에 이제 최우선 변제가 가능한데요.
음.
일정 금액을 경매 낙찰자보다 먼저 금액에서 배상을 해주는 제도입니다.
음, 그러니까 약간 소상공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최저 금액을 설정해 놓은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이걸 받으려면 뭐 미리 법적인 뭔 조치를 해야 됩니까?
예, 최우선 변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대항력은 먼저 말씀을 드렸지만 확정일자입니다.
네.
확정일자는 어려운 게 아니고요. 대부분 많이들 모르고 계십니다. 제가 컨설팅 나가도 많이 모르고 계시는데 확정일자는 사업자 등록 신청할 때 관할 세무서에서 신청하시면 어, 주택 확정일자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주택 확정일자는 보통 동사무소나 주민센터에서 하는데 이 상가에 대한 확정일자는 세무서에서 하는 거군요.
네네네. 예, 맞습니다.
요것만 있으면 되나요?
예, 그렇게 되면 어, 최우선 변제 가능하십니다.
아, 그거 간단하네요. 이건 꼭 해야 되는 거네요, 그러면.
당연히 가장 중요합니다. 이 부분을 소홀히 하시면 예, 예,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건 이제 경매까지 갔을 때 보호받기 위한 거고, 이제 경매 안 간 상태에서 임대인이 보증금 안 돌려주려고 그러면, 그러면 이제 소송밖에 방법이 없나요?
네네.
소송으로 가면 너무 시간이 길잖아요.
소송으로 가는 거는 가장 안 좋은 방법이고요.
그러니까요.
일단은 그렇지만 또 임차인이 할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뭐 말로 해서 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말로 한다고 뭐 돌려주시고 이런 경우는 많지 않거든요.
말로 해서 돌려줄 사람 같으면 이 문제가 생기지도 않아요. 이미 줬죠.
아, 예, 예. 그래서 그때 이제 사용하실 수 있는 게 이제 내용 증명이 있습니다.
내용 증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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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용 증명을 잘 보내시면 임대인도 어, 협의를 해서 예, 돌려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임대인이 바뀌는 경우에 조금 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까?
크게 어려운 점은 없습니다. 임대인이 바뀌더라도 기존의 임차 계약에 대한 건 그대로 다 인수인계 받도록 법적으로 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임대인이 바뀌어서 크게 임차인이 피해를 보실 일은 없는데요.
계약을. 네.
단지 이제 문제는 내가 처음에 계약했던 분은 그분을 내가 정확히 파악을 하고 임대차 계약을 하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임대차 계약 조건이 어, 안정적으로 유지될 확률이 더 높을 텐데 건물주가 바뀌면 이분은 계약 기간이 만료되면 임대차 계약 조건들이 내가 생각했던 거와는 완전히 다르게 바뀔 수 있는 위험은 생기는 거죠.
음.
어쨌든 처음에 계약해서 그 임대차 계약을 우리가 보통은 요즘은 이제 십 년까지 임차인이 갱신 요구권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은 뭐 크게 문제가 될 건 없습니다.
음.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여러분 분쟁이 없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라도 분쟁이 생겼을 때를 대비해서 오늘 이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